응, 그래, 그래, 버려도 돼. 버려, 응, 버려, 버려.
괜찮지? 여기다 넣어?
응. 엄마, 그리고 이, 그거 하고 일로 와봐.
왜? 민주당 남자는 못 쓰겠어?
엄마 하우스에서 뭐 사고 치고 왔지?
덮었지.
<laughs> 일로 와봐.
응, 왜? 야, 뭐라 그래?
아니, 일로 와봐. 엄마, 이거 뭐야? <laughs> 엄마, 이거 뭐야? 엄마, 이거 뭐야?
아, 여기서 쓰레기통 그래달라고.
아, 그게 아니라 이거 뭐라고 하, 뭐라고 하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
응.
이런 거 그래, 화장실용 좋아.
화장실에 저거, 응, 응, 그래, 그래.
근데 문제가 있어, 엄마.
왜?
화장실 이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잖아.
아, 그게 놨다가 좀 할게.
그럼 여기다 놔, 여기다 놓고 해, 그러면.
너만 안 담아주면 되잖아.
<laughs> 아니, 나만 안 다주면 안 되고 엄마 아빠 병 걸 담으면 안 돼. 화장실용으로만 써. 안 그러면 내가 사다 버릴 거야.
응, 알았어, 알았어.
그다음에 엄마 요거 요거 어떡할 거야? 요거 다 먹었네?
다 먹었어.
자, 이제 꺼내보세요. 옳지, 옳지, 잘한다.
거기 갖다 놔? 거기 갖다 놔?
옳지.
내가 세 개 사오더니 두 개 사왔다고 두 개 사면 사오지.
<laughs> 아, 두 개 사오라며.
에?
두 개 사오라며.
두 개 돈은 다 다쳐먹, 다 뜯쳐먹었어.
난 무조건 시킨 대로 하잖아. 저는 이제 시킨 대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그거 어디다 버릴까요?
비닐로 여기다.
옳지. 옳지, 잘한다.
알았어, 알았어.
잘했어. 어우, 훌륭하네.
응.
훌륭해.
추운다 그러니까 밥 먹어.
또 잔소리 시작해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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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! 또!
아주 합주야. 저쪽이지.
베레베레베. 분명히 내가 모르긴 몰라도 어디다 또 쑤셔 박아놨을 거야.
뭘 주워 먹어?
비닐봉투.
없지? 주워 박을 데가 없지. 아니, 그거 이거요.
없어. 내가 한동안 뒤를 안 들어가 봤어. 뒤에 한번 가봐야 되겠어.
뒤에 들을 때, 들 데가 어디서 거기다.
응? 엄, 아, 엄마 여기 장판 까기가 너무 좋다. 이거 까기가 너무 좋다. 미끄럽지도 않고. 언니가 잘했네. 이거 너무 편한데? 엄마 안 미끄럽다 확실히.
응, 응, 응.
그치?
그거 언니가 해.
아, 좋네.
응.
여기도 깔면 좋겠다.
응?
여기도.
아이, 안 먹어, 거기는.
여기는 안 미끄러워? 어.
서울도 아닌데.
분명히 어딘가에 숨겨놨을 텐데.
없지, 숨길 데.
엄마 뭐 이렇게 많이 사놨어? 이거 세제를. 여기 이게
엄마는 저장해놓고 쓰는 게 좋아.
그게 마음이 편해?
응.
그럼 하나만 저장하면 안 돼? 꼭 두 개씩 저장해야 돼?
아니, 두 개 사, 너 가지고 하나.
아니, 얘도 썩어.
응?
얘도 썩어. 저장하는 건 엄마, 저장하는 건 나도 좋아.
이게,
이해하는데 적당히 저장해야지.
응. 돈 주고 산 게 아니고, 그, 저, 농협에서, 응, 응, 농협에서 그거 주는 게 있어.
아, 얘도? 얘도? 아, 그럼 그럼 어쩔 수 없지 뭐.
응.
어, 그- 의외네. 별, 별로 안 했네.
응? 안 넣는 거지.
아, 자, 점검을 좀 한번 해볼까요?
똥이야, 이게.
엄마, 난 다 주고 아빠한테 이거 코딱지만큼 남겨놓은 거야?
응.
어, 야박하다, 야박해.
네, 아버지 다, 다 대가리만. 대가리 좋아해.
두 개 남겨놨다 했더니 새끼 두 개 남겨놓고 <laughs> 새끼 두 개. 아유, 정말 엄마 아빠 이렇게 구박해도 되는 거야?
여기.
나 아빠한테 이를 거야. 아빠! 아빠! 아빠!